봉고쓰리 차량입니다. 내장탑차고요. 이천구 년 시월에 이천십 년형인데 주행거리가 팔만 육천 킬로미터네요. 정말 주행거리 짧죠. 형님 왜 이렇게 차를 안 탔냐 했더니 그냥 창고용으로 처음에 좀 쓰다가 그 포터 윙탑을 하나 구입하시고 창고용으로 쓰셨다고 합니다. 가끔 그냥 운행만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주행거리 이렇게 짧아요. 그래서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게 좋은 상태입니다. 뭐 떨림도 없고 진동도 없고 참 차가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 이천십오 년식 이상인 느낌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양병준입니다. 자, 봉고쓰리 내장탑차 어, 광태 끝나고 이렇게 상품을 올라왔습니다. 이천구 년식이고 이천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한 팔만 오천 정도 탔죠. 그리고 이게 이때는 이제 백이십육 마력이었어요. 이게 백이십삼, 뭐 백이십육, 백삼십삼 이렇게 계속 올라갔죠. 이 차는 적용됐던 그 마력은 백이십육 마력 차량이고요.
어, 이 차가 뭐 연식은 이천구 년식이지만 주행거리가 너무 짧은 이유는 어, 이 형님, 이제 아는 형님 차예요. 아는 형님 차인데 그 윙탑을 몇 대 사셔가지고 이 차를 그냥 판매를 해야 되는데 또 창고가 마땅한 데가 없더라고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창고로 쓰다가 이번 회사 옮기시면서 예, 이전하셨어요. 사업이 커지셔가지고 이전하시고 팔아달라 맡겨놓은 차량입니다. 차는 이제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엔진이랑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예, 성능 점검도 무사히 잘 마쳤고요. 어, 이 차 이제 하이탑, 하이탑이에요. 하이탑이어서 일단 탑 외관을 설명을 드리면서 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문도 아주 뭐 짱짱해요. 짱짱하고 하이탑이니까 제가 올라가서 서 있으면은 서 있을 만한 정도의 높이. 하이탑. 제가 지금 신발 신, 신으면은 한 백 한 팔십이 좀 안 될 거예요. 신발 신고 이 정도 키 높이가 되고, 그리고 아, 옆에 온 김에 타이어도 체크하시죠. 타이어는 이 홈이 아직 이 정도 살아있으니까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이쪽 뒤쪽 이 하부 쪽으로 보셔도 어디 뭐 찌그러지거나 그렇게 뭐 험한 차가 아닙니다. 뒷타이어도 이 정도면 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죠. 탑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뭐 기스가 많진 않아요. 이 정도는 생활 기스고 어디가 뭐 막 찢어졌거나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이천구 년식이면. 그리고 뒤에도 다 열어서 한번 보죠. 자, 뭐 옆문 있는 거는 보셨고, 실내도 그냥 기스뿐 뿐이지 뭐 험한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 문짝도 이렇게 흔들어 보면 튼튼하죠. 튼튼해요. 유격 없어요. 자, 이쪽 운전석 쪽으로 오면 또 타이어를 봐야죠. 이쪽이 조금 눈에 거슬리긴 하는데 이것도 연식 대비해서는 뭐 수리할 필요는 없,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타이어도 멀쩡하죠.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운전석 타이어도 조수석과 마찬가지로 뭐 편마모 없이 남아 있습니다. 봉고쓰리 그때 보셨을 때 시트가 여기가 많이 찢어져 있었잖아요. 해져 있었죠. 그냥 아예 찢어졌죠. 해진 게 아니고 이 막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복원됐습니다. 감쪽같지 않습니까 정말? 예, 시트 쪽도 복원을 해놔서 뭐 차는 주행거리도 뭐, 뭐 정말 짧기 때문에 뭐 실내도 완벽하게 해놔야 그래도 좀 깔끔할 거라고 생각해서 시트도 복원을 해놨습니다. 시트를 씌우지 않고 복원을 했어요. 예. 이 차는 다 좋았는데 단점이 사고예요. 사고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고는 조수석에서 택시가, 택시와 부딪힌 사고입니다. 일단 볼트 풀린 거 먼저 보시죠. 다들 아시죠? 볼트 풀리면 본네트가 양쪽이 다 풀렸으면 갈렸고, 이제 이 안, 이 안쪽이, 이 본네트가 나가고 나면 이 안쪽이 문제인데, 이 실리콘을 보는 겁니다. 이 실리콘을 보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녹 같은 게 보이시죠? 실리콘이, 실링이, 실리콘이라는 게 보다 실링이 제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앞 지지 판넬까지 교환됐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커, 커버들은 다 교환이 됐을 것이고, 양쪽 코너 커버는. 그리고 조수석 사고여가지고 문짝, 이 화물차는 문짝이 제 실링이 다 찢겨 나와요. 제 실링이 나와서 잘 봐야 되는 부분이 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덮어져 있으면 제, 그 제 거고요. 이게 덮어져 있지 않으면 교환입니다. 덮어져 있지가 않죠. 교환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기둥을 봐야겠죠. 기둥 보시면 가까이서 찍어 주실래요? 이, 이, 이 스팟 자국들이 맞지가 않아요. 지금 이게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균일해야 되는데 약간 울퉁불퉁합니다. 그래서 필러까지 교환이 됐어요. 그래서 조수석 쪽으로 사고가 있다. 그리고 앞 지지 판넬은 이 안쪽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아까 외관에서 봤잖아요. 본네트 열고서 이 안쪽에서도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고개를 쑥 집어넣고 이 안쪽에서 보시면 실리콘 자국이 남아 있어요. 작업한 흔적이. 그러면 교환이 됐다. 예. 근데 제가 이 차를 가져오면서 그 부천에서 가져오는데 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를 타고 왔는데 쏠림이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제가 한 백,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밟았었어요. 근데 쏠림이나 그런 거 없이 아주 수리도 잘 돼 있더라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었고요. 계기판 먼저 볼게요. 계기판 대략적인 아까 팔만 오천이라고 했는데 팔만 육천이네요. 정확히 팔만 육천 킬로미터고, 옵션이 별다른 건 없어요. 그냥 오디오, 뭐 공조기, 뭐 열선 시트도 없어요. 예, 그냥 가장 기본형. 하이패스도 하나 있는데 아주 옛날 구석기 시대네요. <laughs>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기어를 넣어보고 있는데 아주 부드럽죠. 걸, 뭐 걸리거나 따다닥 그런 뭐 걸리는 소리조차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방 감지기가 룸미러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는 없지만 감지기가 있고, 마지막으로 어, 엔진룸을 한번 열어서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엔진룸을 보시면 그 이게 카메라에 다 담기진 않겠지만 오일이 누유가 있거나 그런 게 눈에 띄지가 않습니다. 하부에서도 봐야지만 하부는 제가 성능 점검장에서 그 영상에서 보셨, 앞전 영상에서 보셨을 것이고, 위에서 봐도 위에서 뭐 흐르는 오일 같은 게 보이지가 않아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죠. 지금 겨울철에 이제 막 시동 걸었는데 이 정도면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러운 상태고요.
이 차가 이천구 년식에 주행거리가 짧, 짧아서 무사고면 이 정도 차는 시세가 대충 한 아마 무사고였다면 오백 정도까지도 받을 수 있는 차인데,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이 차에 제가 예상되는 거래 가격은 한 사백만 원에서 사백 초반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가형으로는 한 삼백만 원부터 시작해요. 한 삼백부터 뭐 쭉 올라가죠. 연식이 올라가면 뭐 천만 원도 넘어가고 그러는데, 대부분 이 봉고쓰리 탑차 같은 거, 하이 탑차 같은 경우에는 한 오백만 원 전후 하는 차량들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가장 순환이 잘 된다고 해야겠죠, 중고차 시장에서. 이 봉고쓰리는 어, 주의해야 될 점은 그 에어컨은 뭐 당연히 필히 주의하셔야 돼요. 뭐 콘덴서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취약해요. 에어컨 한번 고장나면 몇십만 원 나갑니다. 에어컨은 필히 체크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그 시동을 걸었을 때 차가 좀 부하가 걸린다, 좀 뭐 울컥울컥 된다, 또는 뭐 엔진 체크불이 뭐 점등이 되, 된다. 그러면 이게 그 고압 펌프를 좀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 차가 고압 펌프 고장나면 그냥 백만 원 그냥 우습게 깨져요. 그래서 이 차도 뭐 어떤 차를 중고차를 사셔도 항상 만족되는 차가 있으면 계약서 사-, 작성하기 전에 그 담당 딜러분하고 공업사에 가셔서 방금 말씀드린 그런 고압 펌프 쪽이나 에어컨 쪽 그 두 가지를 필히 꼭 체크를 하셔가지고 구입하시는데, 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시세도 말씀드렸고 뭐 주의해야 될 점도 말씀드렸으니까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